오늘도 말씀을 깨닫는 은혜와 함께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호수아 21장은 레위 지파에게 성읍을 나누어 주는 것을 기록하고 있죠. 그래서 이들에게 총 48성읍과 그 주변에 목초지가 주어져요. 그래서 이것을 간략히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그 레위 지파가 직접 받게 되었던 성읍이 어디인가 그것을 상세히 기술하면서 먼저는 이 레위 지파 가운데 아론의 자손들, 제사장의 직무를 감당해야 될 자들에게 먼저 앞으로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질 것이기에 그 주변에 있는 지파들로부터 성읍을 받게 했죠. 그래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유다 지파의 성읍들이 이들에게 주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에는 남은 자손들, 그핫 자손 가운데 아론 자손은 이렇게 받았고 그 남은 자들에 대해서 20절부터 26절에 그들이 받은 성읍을 쭉 말하죠. 그래서 이들도 에브라임 지파, 단 지파, 므낫세 반 지파 중에서 10성읍을 이들이 받았고 27절부터 33절에 보면 게르손 자손들이 받은 성읍들, 그래서 므낫세 반 지파와 잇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에게서 성읍을 받았는데 이들이 받은 성읍은 모두 13성읍과 그 목초지들이었다. 이것을 보여주고 있고 34절부터 40절까지는 므라리 자손이 받은 성읍과 그 목초지에 대해서 말해주는데 이들은 스불론 지파, 르우벤 지파, 갓 지파 중에서 성읍들을 받게 되어지죠. 그래서 이들이 받은 총 성읍이 12성읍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모두 다해서 아론 자손, 그리고 그핫 자손 가운데 남은 자들, 그리고 게르손 자손, 그리고 므라리 자손까지 해서 총 48성읍과 그 목초지가 주어졌다. 41절에 말하죠. 그리고 42절에 보면 이 각 성읍의 주위에 목초지가 있었고 모든 성읍이 다 그러하였더라. 성읍 주위에 목초지가 있는 곳들만 주어졌어요. 그러니까 꽤 좋은 땅이 주어졌다는 거지요. 주변이 굉장히 험준하고 험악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목초지가 있는 그런 성읍들만 주어지게 되는 은혜를 누리게 되어지죠. 그런데 우리가 앞에서도 계속 강조되어 왔지만 레위 자손은 본래 저주받은 지파였어요. 야곱으로부터 저주받았죠. 창세기 49장 5절부터 7절에 시므온과 레위 이 둘은 저주를 받을 것이고 그래서 이스라엘 중에 흩을 것이다 말했어요.
그래서 이 저주대로 48 성읍으로 흩어지죠. 별도의 기업이 없고 형제들에게서 그 성읍들을 받아서 흩어져 살게 되어져요. 그러나 이들의 흩어지어 살게 되는 이 저주를 하나님은 무엇으로 바꾸셨어요? 은혜와 축복으로 바꾸셨어요. 그래서 흩어지는 저주가 아니라 흩어져서 이제 각 지파들에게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죠. 율법을 가르치고 율법을 준수하게 하고 또 제사의 그 임무를 감당하고 성전을 관리하는 그런 영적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이들은 목초지가 있는 좋은 성읍들을 분배받아서 이제 각 성읍에 흩어져 사는 은혜를 누리게 되어지는 거지요. 그러니 우리의 삶은 저주받은 인생은 없어요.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인생은 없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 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의 저주가 복이 되게 하기 위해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기업이 되는 은혜와 축복을 누린 거지요. 죄의 원래는 저주 가운데 있어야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 독생자까지 아낌없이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를 믿는 자는 누구든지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으며 예수 그리스도가 영원한 기업이 되어 하나님 나라에 흩어져 사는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의 인생은 저주받은 인생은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누구나 다 복을 얻은 거예요. 그러니 복된 인생임을 우리는 깨달아야죠. 남들과 비교하고 하면서 저주받은 인생처럼 여기고 멸망할 것처럼 여기는 어리석음을 우리는 떨쳐버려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있는 한 우리는 복받은 인생이라는 거죠. 우리가 복받은 인생임을 놓치면 안 돼요. 그러므로 복받은 인생, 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해 축복의 은혜가 있기에 우리는 어떤 상황, 어떤 처지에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감사하며 찬양하는 자가 되어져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43절부터 45절까지는 이제 땅 분배의 진정한 완료가 이루어지는 거죠. 12지파에게 분배가 끝나서 이제 분배가 끝나기도 했지만 그 다음에 남은 일들이 있었죠. 도피성을 지정하고 그 다음에 레위지파에게 성읍을 나눠주고 그래서 이제 땅 분배가 정말 완료가 되어진 거예요. 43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사 주리라 하신 온 땅을 이와 같이 이스라엘에게 다 주셨으므로, 주리라고 맹세하셨던 그 땅을 이제 다 주셨다. 완료죠. 완료. 약속의 완료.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진 거예요. 그들이 그것을 차지하여 거기에 거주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의 모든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음이니라 말씀하죠. 조상들에게 맹세하셨던 것을 다 이루셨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게 언제예요? 아브라함 때부터였죠. 아브라함 때부터 약속하셨던 것들이 이제서 완전히 성취돼요. 그럼 이 아브라함 때부터 이 여호수아 때까지 시간이 얼마였냐면 약 690년이에요. 이 690년의 세월이 지나서 모든 것이 완성되어지고 성취된 거지요. 그러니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이루신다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이 과정 가운데 어떤 일들이 있었어요? 그냥 시간이 지나 완성된 게 아니었죠. 그 가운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반역하고 우상 숭배하고 범죄하는 일들이 계속해서 있어 왔죠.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와 심판이 있었고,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버림받은 것처럼 보여졌고 언약이 이제는 폐기될 것처럼 보여졌지만, 그럼에도 끝끝내 하나님은 그 약속을 여기까지 이끌어와서 완성시키시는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지요. 그러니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성취되어져요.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져요. 1.1획도 틀리지 않죠. 끝끝내 이 모든 것을 이루시는 분도 하나님이에요. 약속을 우리는 늘 폐기시키려고 하죠. 우리는 범죄하고 불순종함으로 하나님을 떠나지만 하나님은 끝끝내 이것을 고치고 고쳐 마침내 이루시는 하나님이에요. 그러므로 그 가운데 우리가 이루었다 말할 수 있는 게 무엇이 있겠어요? 이스라엘 백성이 우리가 가나안 땅을 차지했다 말할 게 무엇이 있어요? 범죄했고 심판받았고 버림받아도 아무 말 할 수 없는 자들이죠. 저주를 받았던 레위 지파였어요.
그러나 축복의 은혜로 끝끝내 하나님께서 이루시고 이끌어 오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이들이 어떤 땅을 받았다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하나님의 이루심이지요. 하나님의 이루심. 하나님께서 어떻게 크고 놀랍게 이루어 가시는가. 이것을 우리가 바라본다면 우리는 낙심할 이유도 없고 또 감히 우리가 교만해질 이유도 없지요. 하나님의 이루심이에요. 하나님께서 맹세하신 대로 끝끝내 이루어 오셨지요. 45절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씀하신 선한 말씀이 하나도 남음이 없이 다 응하였더라. 선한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선해요. 그러니 그 선한 말씀은 반드시 다 이루어지는 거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붙잡아야 되는 이유는 여기 있어요. 우리의 믿음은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선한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그 말씀을 붙잡기 위해 기도하는 것이고, 붙잡기 위해 말씀 보고 묵상하는 것이고, 붙잡기 위해 우리가 예배하는 거예요. 말씀이 없으면 예배는 헛되고, 말씀이 없으면 기도도 헛되고, 말씀이 없으면 우리의 모든 신앙의 행위가 헛될 뿐임을 우리는 놓치면 안 되죠. 선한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말씀을 붙잡는 믿음이에요. 그냥 허황된 걸 바라고 구하고 믿는 믿음이 아니라 말씀대로 믿는 믿음, 이 믿음이 필요하죠. 그런데 여기에 우리의 의문이 하나 들어요. 무엇이냐면 44절에 그들의 주위에 안식을 주셨으되 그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대로 하셨으므로 그들의 모든 원수들 중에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으니. 안식을 주셨다 말씀하시는데 사실상 이들이 모든 땅을 완전히 점령하고 정복한 것은 아니었죠. 아직도 점령해야 될 땅이 많았어요. 분배만 했던 거예요. 그런데 왜 안식을 주셨다, 맹세하신 대로 다 이루어졌다 이런 표현을 쓰느냐라는 거예요. 아직도 원수들이 곳곳에 남아있고 그들을 멸한 지파도 있지만 멸하지 아니한 경우도 있었고 멸하지 못한 경우도 있었고 여전히 대적들이 많았고 안식한다라고 표현하기에는 조금 약간 부족함이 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식을 주셨고 모든 원수들이 그들과 맞선 자가 하나도 없었다라는 것은 말 그대로 맞선 자가 없었던 거지 원수가 없는 것은 아니었어요. 그들이 가나안 땅을 점령하면서 그 모든 주도권이 넘어왔어요. 그래서 그곳에 잔재해 있는 많은 가나안 원주민들이 있었지만 이들이 이스라엘을 맞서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안식을 주신 거죠. 이제 모든 주도권이 이스라엘에게 넘어왔어요. 이들은 간담이 녹았고 이스라엘을 두려워하고 있었어요. 그러니 그들을 맞서는 자가 없으니 안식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안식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들에게는 여전히 그 땅을 점령해야 될 사명이 남아 있었던 거죠. 여전히 그들은 점령해야 돼요. 점령해야 돼요. 다만 맞서는 자가 없어요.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원수들을 그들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맞서는 자가 없다고요. 그러니까 남은 건 뭐예요? 전쟁이 아니라 그냥 점령하면 되는 거예요. 가서 점령하면 돼요. 진멸하면 돼요. 누가 이길까? 이게 없어요. 그냥 가서 점령하면 돼요. 그런데 앞에서 보았듯이 어땠어요? 진멸하지 못하기도 했고 진멸하지 아니하기도 했어요. 이게 우리의 문제죠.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면서 사탄의 머리를 밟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하셨어요. 우리에게 넘겨주셨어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해요? 그 주도권이 우리에게 넘어왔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죄와 욕심과 정욕을 점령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루어 놓으셨기 때문에 이건 이미 창세기 3장부터 예언되어졌던 거예요. 창세기 3장 15절 우리는 원시복음이라고 하는데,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너는, 여기서 너는 뱀이죠. 뱀은 사탄의 그 상징적인 자들이에요. 그리고 여자의 후손은 이 땅에 여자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시죠. 그러니 원수가 돼요. 그리고 여자의 후손은 바로 그리스도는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다. 머리를 상하게 한다는 건 완전히 그를 정복한다는 거죠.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사탄의 머리를 밟고 참된 승리를 이루어 놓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주도권은 우리에게 넘겨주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70인의 제자들을 이 땅에 보내실 때 그 모든 권능과 능력, 주도권을 그 제자들에게 주어 내보냈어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나갔더니 어떤 일들이 벌어졌어요? 돌아와서 그들의 고백이 뭐예요? 누가복음 10장 17절부터 20절에 보면 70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원과 승리를 이루어 놓으셨기에 대적할 자가 없어요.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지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해요? 우리의 마음이 이미 녹아버리죠. 어떤 일, 어떤 사건, 어떤 상황만 펼쳐지면 우리의 마음이 녹아버려요. 예수님께서 승리를 이루어 놓고 우리에게 주신 건데, 그러니까 우리를 맞설 자가, 대적할 자가 없기에 가서 정복하면 돼요. 가서 점령하면 돼요. 가서 진멸하면 돼요. 내가 뭐 상황과 판단할 필요가 없어요. 믿음으로 나아가 점령하면 돼요. 우리에게 넘겨주셨으니까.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것을 했어요, 못했어요? 제대로 하지 못했죠. 오늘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도 제대로 하지 못하잖아요. 뭔 일만 벌어지면 사시나무 떨듯 벌벌 떨고 두려워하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노심초사하고. 그럼 도대체 말씀은 어디 있고 우리의 믿음은 어디 있습니까? 선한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말씀하시잖아요. 대적할 자가 없다고, 맞선 자가 하나도 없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우리를 맞설 자가 없어요. 믿음으로 점령해야 돼요. 정복해야 돼요. 그 가운데 가장 먼저 우리가 점령하고 정복해야 되는 건 우리의 죄와 욕심과 정욕이죠. 이게 정복되지 않으면 다른 건 뭐 두말할 필요도 없는 거죠. 무엇에 여러분 욕심을 내고 있습니까? 무엇에 우리가 넘어져 있습니까? 무엇을 우리가 붙잡고 여전히 놓지 못하고 있고 염려하고 있고 걱정하고 있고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이런 우리의 믿음 없음을 주님 앞에 회개하며 주님 믿음 주시옵소서. 말씀에 대한 분명한 확신과 믿음을 주셔서 오늘도 욕심과 정욕, 죄를 점령하고 말씀의 다스림과 통치함을 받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복 주시고 은혜 베푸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그 복과 은혜를 누리도록 죄와 정욕을 정복해 나가는 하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며 여러분들의 욕심과 정욕, 죄를 직면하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하루, 말씀대로 이루어지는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레위 지파에게 저주가 축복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에게 복 주시기 원하시고 은혜 베푸시기 원하시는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영원한 기업으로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로 은혜의 축복을 누리게 하시며 모든 승리를 이루어 놓고 우리의 손에 맡기셨는데 여전히 우리가 믿음이 없어 우리의 삶의 상황과 처지에 벌벌 떨고 욕심과 정욕에 넘어지고 쓰러지는 죄인입니다. 주님, 우리의 이런 믿음 없음을, 우리의 욕심과 정욕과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이 모든 것 내려놓게 하시고 그리스도께서 이루어 놓으신 구원을 날마다 우리의 삶에 이루어가는 복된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승리의 깃발을 들고 오늘 하루도 나아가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